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프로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코인 뉴턴 프로토콜이죠. 자, 뉴턴 프로토콜 지금 어떤 움직임입니까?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우리한테 큰 수익 안겨줄 움직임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 상장했죠. 상장하고 나서 올라가지 못했어요. 자, 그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집니다. 그리고 원형 바닥 그려주네요. 자, 그리고 이 바닥 지지라인 사백 원 라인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했습니까? 제가 상승하면 여러분들 다섯 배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이 라인은 이천 원이에요. 자, 그죠? 이천 원, 사백 원 지지했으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제가 항상 말로만 신규 상장 코인들의 움직임이 상승하지 못하고 내려와서 원형 바닥 그려주면서 올라가면 바닥 기준으로 해서 다섯 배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가장 최근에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스파크죠. 자, 스파크도 지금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서 원형 바닥 주면 사십 원 라인대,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죠? 얘는 이백 원까지 노려볼 수가 있겠죠. 자, 이미 백삼십팔 원까지 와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뉴턴 프로토콜 역시나 똑같은 움직임을 보일 거란 얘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가려고 하죠. 지금 이 부근에서 여러분들 이 부근에서 지금 뭐 다섯 배가 못 간다고 하더라도, 자, 이천 원까지는 못 간다고 하더라도 세 배, 여, 여러분 천이백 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간다는 겁니까? 왜? 지금 스파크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그죠? 스파크도 지금 세 배 올라왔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가 뉴턴 프로토콜 지금 사백구십사 원, 오백 원이에요. 그쵸? 자, 오백 원 아직까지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 괜찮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뉴턴 프로토콜 매수 의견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 승부수 띄워야 된다는 거죠. 자, 왜냐면 똑같은 움직임이 보일 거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뉴턴 프로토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매수 의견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건 바로 매수 매도 가격일 겁니다. 자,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다가 매도할까? 자, 그쵸? 천 원에서 매수해서 이천 원에 팔면 좋겠는데 이런 고민들 대부분 많이 하실 텐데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 매도 가격이겠죠. 자, 누군가가 매수 매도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준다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매수 매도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 영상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사오칠에 이육구일로 뉴턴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느냐? 제가 실시간 대응 타점 보시, 보시기 쉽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매하는 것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두 배, 세 배, 네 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 시장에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 메시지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하면서 매수 매도가 정확하게 찍어드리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 문자로 뉴턴이라고 여러분들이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정확하게 제가 코인명 매수 매도가까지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문자 메시지만 보고 그냥 따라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배, 세 배, 네 배, 뭐 많으면 다섯 배, 여덟 배 수익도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지금 시장이 너무 좋죠. 리플도 지금 오천 원 근접해 있죠. 자, 굉장히 좋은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잡아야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핵심 정보 하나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자, 십칠 년, 이십일 년, 이십오 년, 사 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불장 사이클이죠. 자, 이번에 확실하게 수익 챙기실 수 있는 밈코인 핵심 정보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 해볼 건데요. 자, 밈코인 생태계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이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차량을 결제할 것이라고 밝혔고, 이런 언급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밈코인 강세장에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최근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메타의 코인들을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지구상에서 가장 똑똑한 에이아이를 꿈꾼다고 하면서 본인이 설립한 이 엑스에이아이를 통해서 그록쓰리를 출시를 했죠. 자, 그리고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인 이 구글에서도 인공지능 제미나이를 출시를 하면서 구글 엔진을 비롯한 모든 것에 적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은 한마디로 에이아이 분야에 관련된 대기업의 발표가 줄지어 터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메타를 봐야 되는 건 물론이고, 이와 관련된 밈코인에 투자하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수익이 정말 상상이 안 되겠죠. 제 채널에 인전, 이전 영상들을 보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유월 초부터 칠월까지 알려드린 코인 대부분이 지금 수익권에 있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많게도 뭐 이러한 수익들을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챙겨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장 좋을 때 수익 많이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신중한 종목 선정부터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니깐요. 자, 동일하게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로 뉴턴이라고 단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저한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고, 자, 이런 지금 메타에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밈코인들 저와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로 동일하게 뉴턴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뉴턴 실시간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급등할 종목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꼭 여러분들이 문자로 참여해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구독자 이벤트성으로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 선착순 백 명까지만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인에 대한 업비트 극비 정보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마지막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장프로를 믿고 투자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걸 한 번 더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